양해의 말씀을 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야한데? 어머 좀 민망한데? 그럴 수 있어요. 나 야해도 좋아. 노 딱 붙이자와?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이제 점점 날이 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더더욱 찾고 있고 신경 쓰는 거 있습니다. 속옷. 특히 저 같은 체형들 스킵도 하지 말고 보세요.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오늘 선보일 브라는 베리시입니다. 이번 시즌에도 이제 여러 브랜드를 이제 제가 사실 이제 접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저의 강력한 초이스가 베리시예요. 일단 제가 속옷을 보는 기준은 예쁘고 섹시하고 나발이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일단 무조건 편해야 돼요. 그 다음에 계절 불문 옷을 입었을 때 이 옷을 해치지 않아야 됩니다. 편안하면서도 볼륨 up, 이 up이 아니고 up. 만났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제품을 우리 직원들과 같이 이렇게 계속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서로 리뷰를 공유하거든요. 난리 났어요. 지금 이거 영상 나가면 이제 분명히 또 할인 혜택이랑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 지금 친구들한테도 완전히 전도하면서 우리 영상 언제 나가니까 기다리라고 지금 다 그러고 있대.
친구들이 주변에서 이제 여름 되니까 여름 브라를 사야 되지 않겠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다려라. 내가 인생 브라 소개시켜준다.
편안함과 볼륨까지 살려주는 진짜 기가 막힌 저의 인생 브라 추천 들어갑니다. 그리고 베리시가 뭐 인스타 광고든 뭐 다른 채널 광고든 뭐 이렇게 들어가는 할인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광고 때리면 더보기란 들어가서 진짜 살 사람은 링크 타고 들어가 봐요. 뭐가 있어. 자, 첫 번째 제품입니다. 쿨핏 브라 볼륨핏. 대표적으로 5개 제품 보여드릴 건데 1, 2, 3, 4, 5 순위별로 해놨고 이 순위는 우리 3명의 리뷰를 조합해서 평균 점수치가 가장 높은 거부터 갑니다. 이거 우리 셋 다 거의 호불호 없이 좋다고 했던 제품. 지금 당장 사이트 들어가셔도 후기가 한 5만 개가 있대요. 자, 일단 생긴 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생겼어요. 근데 이제 뭐가 다르냐? 소재 자체가 쫀득쫀득합니다. 군살이나 옥죄는 그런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도 착용하기가 좋아요. 이제는 우리가 이제 손도 안 대는 옛날 브라들의 특징은 뭐냐면 가슴 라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와이어가 있었고 또 컵이 딱딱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같이 가슴 없는 사람들은 늘 여기가 뜨고 그랬단 말이죠. 자, 근데 요즘은 이제 그런 거 잘 안 나오죠. 이제 이런 형태로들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 안에서도 어떤 핏을 만들어내느냐 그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와이어 대신에 옆에 이렇게 갈비뼈 모양으로 이렇게 실리콘 처리를 해놨어요. 넓게 내 가슴을 지지해주고 이렇게 모아주면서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거예요. 탭이 없는 건 브라가 아니다. 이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거는 뭐냐? 세탁기 넣었을 때 이렇게 되는 그런 염려가 덜하다는 거죠. 예전에 제가 나름 가슴골 좀 만들어 보겠다고 이렇게 뽕이 두둑한 이런 거 이렇게 입어보잖아요. 인체의 그 모양을 고려하지 않은 그냥 도톰하기만 한 뽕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뭔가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이렇게 팍 이렇게 해놔. 근데 얘는 보면은 요 아랫부분이 훨씬 더 이렇게 뽕긋하고 말캉말캉합니다. 가슴보다 훨씬 말캉말캉해요. 난 좀 딱딱한 가슴이거든. <laughs> TMI지만. 전체적으로 물방울 모양인데다가 아랫부분이 2.3cm로 이렇게 볼륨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젖꼭지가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여기. <laughs>
또 요즘 바스트 포인트라고 하지 않나요?
야, 흰말 궁둥이나 백말 엉덩이나 어? 여기는 살며시 연착륙을 해. 네? <laughs> 여기까지 두툼하면 여기서 이제 이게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인 볼륨이 이렇게. 마무리감을 보면은 두 겹이 덧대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천을 똑같은 위치에 맞대서 뭐 봉제를 하거나 접착을 하거나 그럴 거잖아요. 근데 얘는 겹을 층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 패드에서부터 볼륨이 이렇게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 가다가 천마저도 층이 한 층, 두 층, 네 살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들뜸도 없을 뿐더러 티 안 나게끔 우리가 얇고 타이트한 옷을 입어도 같이 입기가 너무 좋다는 거. 제 영상이 참 건전해요. 왜냐? 어지간한 노출을 해도 전혀 야함이 없잖아요. 양해의 말씀을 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야한데? 어머 좀 민망한데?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내가 없던 가슴골도 있고 이렇게 볼륨이 딱 있단 말이야. 그럴 수 있다. <laughs> 나 야해도 좋아. 노 딱 붙이잖아? 고맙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제품입니다. 쿨핏브라 볼륨핏 플러스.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얘는 더 플러스. 저의 one pick이에요. 편안함 때문에 볼륨을 포기했던 저가 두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었던 그 제품입니다. 자, 요거는 일단 텍스처 자체가 얇은 골지가 있어요. 누디한 컬러기 때문에 뭐 비쳐 올라오지 않게끔 입을 때 굉장히 유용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역시나 컬러가 다양하지만 블랙을 선택한다 그러면 골지의 텍스처 때문에 광택나는 브라자! 이런 느낌 덜 나요. 그러니까 어디 뭐 이렇게 깊게 파인 거나 그런 거 입을 때 볼륨이 훨씬 더 듬직합니다. 역시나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 가슴에 이렇게 라인을 타고 올라가고, 요 도톰한 요 부분 여기가 3cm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입으면 나는 이제 너무 야해. <laughs> 보통 이게 가슴을 서포트 해주고 뭐 이렇게 편안하게 입는 브라들을 입게 되면은 초반에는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영혼까지 살짝 모아줘. 그런데 이렇게 활동하고 뭐 하다 보면은 살짝 아사무사 이렇게 퍼지기도 하고 이제 그럽니다. 얘는 그런 거 없고요. 기본적으로 탄탄하게 계속 내 가슴을 잘 잡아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꽤나 편해요.
그럼 실장님 볼륨핏을 할지 볼륨핏 플러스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데일리로 편하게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볼륨핏을 선택해도 괜찮고요. 그냥 A 말고 AA, 뭐 AAA 있잖아. 그러면 요거 갑시다. 나보고 선택하라면 나 요거야. 얘도 이 볼륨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에 비하면은 불편하지 않아요. 편해요. 그래서 나는 이게 좋아. 제 인생 브라입니다, 지금.
여러분, 요거는 사이즈가 X small부터 해서 X 라지까지 쭉 전개가 되는데 그거는 참고해 주세요. 라지와 X 라지는 요게 3cm가 아니라 볼륨핏에 들어가는 그 2.3cm 패드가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살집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지방이기 때문에 요것도 같이 좀 커질 확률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가슴뜸 걱정 없지, 옆에 부유방 걱정 없지. 그래서 타이트한 옷을 입었을 때도 이 옷핏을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줍니다. 내가 베리시를 선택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탑이에요. 브라탑을 입는 이유가 뭐예요? 브라자 하나 덜 입겠다고 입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제품들이 사실은 캡과 함께 있기 때문에 밴딩 처리가 돼 있는 부분이 굉장히 더 덥다든지 아니면 좀 거기가 둔탁하다든지 뭐 그런 아쉬움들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거 모달 소재입니다. 그래서 말캉말캉 찰랑찰랑해요. 단 하나만 입었을 때 그 어떤 단점이 없어요. 이제 나이 먹으면 윗가슴이 꺼져요. 그리고 이런데 군살은 붙기 때문에 이렇게 부유방이 정말 티가 많이 나거든요. 부유방 조금이라도 찡겨 보이면 진짜 더 가슴은 없어 보이고 여긴 조금 더 처절하고 약간 이런데 지금 딱 봐도 그냥 굉장히 말끔하지 않습니까? 대부분 브라탑이 요 캡 내장되어 있는 요 밴딩이 굉장히 둔탁하거나 되게 더워요. 근데 이거는 진짜 브라를 따로 그냥 깔끔하게 입은 것 같이 정말 티가 하나도 없죠. 요 경계도 잘 안 느껴져. 또 하나의 디자인 한 끝은 요 밑단입니다. 보면 밑단이 살짝 둥그렇게 굴려놨어요. 옆구리에 있는데 살짝 살이 보여. 요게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랑 옆에 살짝 이렇게 살 요만큼 나오는 거랑 스타일감도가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단점이 없는데 굳이 굳이 하나 아쉬운 점을 고르라 그러면 1cm만 길었어도 그러면 정말 완벽했어. 대부분 요 크롭을 입을 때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게 이제 배꼽 보이는 것 때문에 그렇잖아요. 1cm만 늘렸다면 100점 만점에 100점. 보통 브라탑이 아까 뭐 요런 밴드 부분이 투박하고 이런 것도 아쉽지만 캡이 납작한 그냥 싸구려 그 띡 하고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면 내 가슴이랑 상관없이 여기 모양 가끔 나는 거 있잖아. 근데 이거 역시나 그 물방울 패드가 들어있어서 그냥 모든 게 너무 자연스럽잖아. 이거는 그냥 깔별로 제가 요청했는데 다시 드릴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깔별로 다 입을 거라서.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 패드에 다 숨구멍처럼 이 구멍을 다 뚫어놨어요. 그래서 이 통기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감동은 이거다. 이거 브랜드 라벨이나 케어 라벨 같은 거 뭐 여기든 여기든 붙어 있잖아요. 저는 그거 항상 다 이게 되게 잘 드는 가위로 항상 다 잘라요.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그것도 안 좋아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찍어냈어요. 이걸 안 쓸 수는 없어요. 법적으로 써야 돼. 그게 여기 너덜너덜 이렇게 달려있으면 피부에도 안 좋고 아무튼 굉장히 난 거슬려서 그걸 항상 자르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어. 여기 이렇게 해놨잖아. 이거는 무조건 기본템으로 갖고 있으면 이렇게도 입고 이너로도 입고 너무 완벽해요. 네 번째 추천 제품 쿨핏브라 볼륨 노후크. 노후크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전체적으로 굉장히 면적감이 이렇게 쫙 감싸주기 때문에 군살이 고민이신 분들은 사실 이런 게 굉장히 좋을 거예요. 뒷판을 보면은 요거는 두 겹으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딱 돼 있죠. 이게 노후크기 때문에 이렇게 입고 벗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사이에서 조금씩 이제 늘어나기도 하고 등판 군살이 많으신 분들 더 탄탄하게 잡아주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얇은 소재들이 착용했을 때 단점이 뭐냐면 돌돌 요런 데 끄트머리가 말리기 십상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방지하는 용도로 이렇게 딱 재단이 돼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제가 이걸 칭찬하고 싶은 건 뭐냐, 이런 식으로 노후크 제품들이 여름에 이렇게 조금 파인 거 입으면 여기가 애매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파인 브이넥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요게 보이는 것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저는 이런 거를 언제 또 입냐면 스포츠 브라 대신에 이거를 좀 즐겨 입어요. 가슴이 크신 분들은 이제 운동할 때 이제 가슴이 뭐 많이 흔들리니까 하이 서포트 같은 거를 이제 좀 찾으실 텐데, 기존의 스포츠 브라를 입으면 굳이 서포트 할 필요 없는데 그냥 갑갑하기만 하거든. 그리고 덥고. 그래서 스포츠 브라 대신에 저는 이런 거 입습니다. 동생들도 동생들이지만 우리 엄마한테 선물하기도 너무 괜찮을 겁니다. 나이 먹으면 이제 군살이 붙을 수밖에 없어. 옛날 입던 형태의 브라를 계속 사실 거예요. 엄마 사드려도 너무 좋아. 옛날에는 그 왜 첫 월급 타면은 빨간 내복 사드리는 게 국룰이었잖아. 이제는 K 국룰 바꿉니다. 요거 사드리는 걸로. 자, 마지막 레이스 브라 볼륨 핏입니다. 우리가 레이스 브라는 대부분 왜 선택해요? 예뻐서잖아. 근데 여름에는 레이스 브라를 입을 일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왜냐면 여름은 옷이 얇아지기 때문에 레이스 브라를 잘못 입잖아? 우둘투둘투둘 그 레이스의 그 텍스처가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죠. 전반적으로 매끈해요. 박음선이 없어. 어딘가에 이제 레이스 같은 거 이렇게 이느라고 그 우둘투둘 뭐라도 튀어나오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레이스 원단을 커팅을 해놨어요. 근데 소재들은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를 한단 말이죠. 이거는 그냥 커팅으로 끝났는데 머리 풀어든다든지 그런 마감 때문에 울퉁불퉁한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가슴 라인에 딱 이렇게 맞게끔 그냥 딱 붙어 있어요. 아니, 원단을 어떻게 썼는데 이 레이스를 커팅하고 끝냈는데 이게 마무리가 다 되지? 신기하지 않아요? 세상 좋아졌다니까? 보통 레이스는 막 꽃무늬 있고 막 이런 레이스가 많은데 이거는 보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 딱 있어요. 야시시한 버전의 레이스가 아닌 거지. 안쪽에 이 원단과 이 겉을 싸고 있는 이 레이스 소재가 두 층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굉장히 이제 자연스럽게 내 피부까지 이제 연착륙 딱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놔서 그냥 밋밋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선택을 하셔도 좋고요. 이게 접착면도 훨씬 적고 그 다음에 요거 자체가 스트레칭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나는 이 중에서 가장 편한 거 입겠다 하시는 분은 아마 요게 제일 편할 수 있어요. 쿨핏 볼륨핏은 여기 옆에 갈비뼈 요것들이 여기서 잡아주잖아요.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이 볼륨은 여전히 이게 좀 잘 만들어주면서 여기서 잡고 있는 그 어떤 것도 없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스트레칭이 쫙쫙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되게 편합니다. 다른 애들도 편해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나는 더 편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선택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5개 제품 보여드렸습니다. 대표적으로 5개를 꼽았지만 베리시에 들어가면 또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체형이나 뭐 취향에 맞게끔 고르셔도 되고요. 옷핏을 살려주면서도 편하면서도 볼륨까지도 만들어주는 거, 요 근래 계속 착용하면서 느낀 건데 베리시가 진짜 요 브라의 진심이구나 이런 거 느꼈습니다. 이 은혜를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라고 할인과 이벤트가 있어요. 짠! 요거 에어브리즈 제품이고요. 아쿠아 X라는 쿨링 원단을 썼기 때문에 우리 여름철 이제 굉장히 덥잖아요. 그래서 이런 소재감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느껴보시라고 5분 댓글 이벤트로 이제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5분께는 저의 인생 브라 볼륨핏 플러스 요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0분 댓글 이벤트로 드리는 건데 여기 뽑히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서글퍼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길 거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사시면 추가 플러스 할인이 있으니까 꼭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십시오. 이 영상 나가고 3일 동안, 3일 내에 특히 저 같은 체형은 무조건 들어가세요. 그러면 그 3일 후에 들어간 사람은 그러면 할인 없냐? 기본 할인이 있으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거기다가 신규 회원은 쿠폰팩 5만 원이 또 지급이 되거든요. 자, 빨리 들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이제 무더위 본격적으로 시작될 텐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